사람만 봐서는 밑에 팀이 질 그게 없는 것 같긴 한데 또 경기는 또 모르죠.
네. 그 밑에 팀이 네.
계속 왜 못 막지를 계속 당하니까.
네. 이게 아마 근데 약간 멤버는 나쁘지 않은데 확실히 약간 이게 팀이다 보니까.
아마도 이 RC가 무관 유전자가 있지 않을까.
<laughs>
자, 밴.
이게 일단 밴, 베티, 다크니스, 시노부 무난한 밴. B팀도 무난하게 마토, 미소기, 위카모스. 저희가 아까 한 밴 똑같죠? <laughs> 서로 저희가 한 밴 두 개 하고 있죠.
그냥 이 사람은
<laughs> 베티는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러면 똑같죠 그냥. 시키 쓰지 마. 시노부 쓰지 마.
네, 그냥 돌진하지 마 밴. A팀은. 근데 그에 반해서 B팀은 돌진 막지 마 밴. 약간 그런 느낌. <laughs> 마토 미소기 밴한 건.
근데 이번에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렉트 선수 그냥 아무것도 할 게 없긴 해. 타냐? 할 것 같네요.
타냐를 사시더라고요 보통. 근데 1팀이 보니까 이렇게 밴 당하면은 1팀도 사실 라인제 조합을 할 텐데 그래서 2팀이 약간 막는 걸 못하는 거지 또 다른 건 잘할 수도 있거든요. 돌진 조합이 아니라면 1팀이 만약에.
5초, 4초, 3초, 2초, 1초. 경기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일단 A팀부터 보시면 아마 아인지 조합 꺼냈을 것 같고 아인지 조합 맞네요.
아, 마리사가 나왔어요.
B팀은 알폰스. 네, 마리사를 넣고 이거는 약간 근데 약간 B팀 조합이 약간 낼름골 조합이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스킬을 넣었어요.
그리고 알라딘 나왔어요.
네, 알라딘까지.
시키가 그냥 쓰네요.
근데 시키를 하네요. 네, 렉스 선수가 시키를 하네요. 할 게 딱히 없어가지고.
아, 이러면 계속 라인.
이거 레네이센 뒤 도는 거 나쁘진 않거든요.
레이센 뒤.
일단 들어갔고 잘 진입했어요.
시키가 잘 들어갔어요. 아, 잘 들어갔죠?
레이센 뒤 도는 것도 나쁘지 않죠. 좋았어요 지금.
하지만 계속 딜라인에서 진입해줘야 되는데
네, 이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잘 진입했어요.
호무라 죽을 수도 있어요. 마도카 죽을 수도 있어요.
마리사는 개피긴 해요.
마도카 죽었죠?
마도카 잡았어.
이러면.
마도카 잡았어. 와, 이거 좋았다.
<clears throat> 오히려 저항이 애초에 없다 보니까 그냥 쭉 밀리면서 제프라 해보겠다 했는데 시키랑 딜라인 그냥 파고들어서 꼼짝 못하게 했죠.
네. 근데 이런 조합 상대로 오히려 여기 팀이 막는 걸 못하는 거지 지금. 이렇게 뚫는 건 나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오히려 뚫어야 될 입장이면.
오히려 그냥
근데 오히려 이거 레이센 뒤 돌면서 앞으로 로기 시키 큐 잘 맞춰주고 앞뒤로 잘 쪼였네요 이거 확실히.
그럼 뭐 어지러워지는 거죠.
주영이 팀 5대5 0 하고 저희가 이기면 그냥 무조건 아마 그걸걸요?
아, 지금 경기 어떻게 되고 있죠?
네, 지금 1대 0대 1이요.
정도. 디스 팀이랑
여기 알라딘 기용했고, 아, 여기 란슬롯 나왔죠? 탱탱하게 가겠다. 인파이팅 그냥 묻어버리겠다. 조합이고.
지금 준비?
와, 인파이팅 조합을 했네요 결국 1팀이.
아, 하지만 펀치?
벽도 너무 맞았는데?
펀치? 아, 펀치 잘 때렸죠?
네, 이거 아쿠아 위험하긴
이거 아쿠아
하지만 이거 아쿠아?
하고요 이거.
커버를 아무도 안 해줘요 지금 이거? 그죠?
네.
아, 이거 그러면 지는데요?
예.
근데 아쿠아를 알라딘 한번 살려줬어요 그래도. 이러면 살만하군요 또. 알라딘 키워줬고.
이러면 시키가 잘 긁었나요?
아니 이러면은
그러면 오히려?
이러면 상대 이노리가 오히려 개피?
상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아쿠아 잡았어요 그래도.
아, 아쿠아 잡았어요. 이노리 살면 되죠?
알파 돌진, 알파 돌진.
오!
알파 돌진, 알파 돌진!
돌진 대박.
디폰스? 하지만 로길가 죽은 거죠. 그래도 아직 할만해요.
아?
공사!
어? 진짜 할만한데요?
펀치 해줬고요.
이러면 알폰스?
알프 보고 거의 찾고요.
좀 나오죠?
이게 알라딘이 이게
와!
알폰스 나와요?
커버할 사람이 줄어들수록 힐량이 말이 안 되거든요.
와, 좋습니다 이거.
이겼다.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지금 hinatsru 선수가 거의 크랙 플레이 했거든요. 오른쪽에서 시노부 자른 거 되게 좋았죠.
예. 예, 시노부 자른 게 너무 컸어요 이거. 그리고 디디 선수도 돌진 한번 잘 서줬고.
야.
아, 각성했습니다. <laughs> 이 팀 지금 뭐죠 이거?
진짜? 유쾌한 반란?
짜장면에 고춧가루 뿌리러 왔거든요 지금.
<laughs> 고춧가루 너무 많이 뿌리는데 이거?
고춧가루 듬뿍 뿌려주세요.
진짜 유쾌한 반란? 방금 너무 아쉽죠. 아쿠아까지 자른 건 좋았는데.
네. 아쿠아를 근데 자르는 것도 약간 늦춰지기도 했고 확실히 알라딘이 커버를 쳐주면서.
예. 그리고 솔직히 슈퍼 플레이로 좀 이긴 감이 있고 아쿠아가 먼저 잘리는 구도는 참 별로 보기 좋지가 않아요.
네, 슈퍼 플레이가 너무 크긴 했어요 이건.
이게 2힐을 했는데
네, 2위를 했는데 지금 아쿠아 아무도 없거든요 사실.
아군 뒷진영을 그냥 아무도 안 지켜주면 2힐을 왜
<laughs>
아, 여기도 알라딘을 기용했어요.
했는가.
네, 알라딘 있고 이러면 아인즈로 결국 또 틀어막으려는 모습.
시키 또 돌아가죠. 하지만 없는 거 발견했어요. 위로 돌다가 바로 그냥 다시 또 돌죠.
네, 또 돌았어요 시키가. 오, 자해 막혔어.
오, 자인!
근데 하지만 점사가 안 돼요 저건.
아인.
아, 서로서로?
서로 잘 막고.
시키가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네, 시키 좀 체력 좀 채워주고 이거.
그 알폰스도 이제 방벽 다 돼가는 것 같고.
아, 하지만 오, 자인을 다 맞춰요. 와, 레전드.
아이고, 자인 맞으면서 긁혔어요, 긁혔어요.
오, 레전드. 캐치 야무지죠, 그냥?
그리고 저력이 있죠 역시 아니메님 팀도.
뭐 이거?
아니 이거는 살짝 시키가 자인을
QQ 자인 이거 맞춘 거 그냥 자인이 다 들어갔거든, 100%.
예, 아니 이렇게 되면 뭐 줘야죠. 어떻게 이건 줘야 돼요. 이렇게 맞으면 줘야죠. 그리고 진입할 때 그냥 양쪽으로 시야 살짝씩 보여주면서 압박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시키가 너무 급하게 들어온 것 같아서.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이게 로우기 시키가 돌고 이런 거 좀 너무 힘들지 않나.
예, 이게 양쪽에서 이지선다를 걸면 모르겠는데 그냥 시키가 그냥 빡 하고 들어가 버리니까 상대방도 포커싱이 거기로 집중될 수밖에 없거든요.
<laughs> 네,
계속 먹혔으니까 계속 그렇게 한 건데 방금은 어림도 없었죠?
자연도 잘
예, 아니 상대방도 사람이죠. 계속 먹히겠나요? 똑같은 방법이? 예, 잔다르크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아, 여기
네, 오히려 힘싸움 보겠다 이런 마인드.
애초에 라인 싸움 하겠다.
잔다르크 좋고 조합 괜찮아.
아, 잔다르크 또 이 선수 돌진.
나 들어갔는데 해골. 이거 그냥 W 도때까지 그냥 뭐 짤짤이나 먹고 있으면은 되지 않나.
아직 이 선수 블랙홀도 있어요. 천천히. 하지만 삥 맞았고.
지금 레이센 위치도 나쁘지 않고요. 다인도 빠졌어요 그래도.
레이센 또
이거 레이스 위치가 괜찮은 게 맞네요.
아, 돌진. 오, 잘 막았어요.
네, 나쁘진 않아요 사실 이게. 어차피 자인이 없어서 상대가. 그래도. 근데 이러면 레이센 위험하긴 한데.
이러면은 레이스 위치가 너무 뜨는데요.
이러면 레이센 쌓일 수도 있어요.
자인 이러면 안 좋아지긴 하죠.
지금 탄창이 이제 없죠?
어떻죠 이거 레이센?
그러니까 이게
예. 근데 딜러들이 자꾸 뒤를 계속 도는데 근데 이게
그러니까 아니 양각에서 찔러야 되는데 계속 한각만 찌니까.
아니 돌아도 됐어요. 돌아도 됐는데 잔다르크랑 알폰스가 같이 이게 라인을 계속 밀어줬어야 되는데 못 밀어가지고 이게 지금 레이센이 고립이 된 거거든요 이게.
네, 라인을 근데 아인즈 해보이는데 라인을.
그리고 심지어 마도파라서.
그러니까 피 어느 정도 빠질 거를 감수를 하고 그냥 들어가줬어야 되는데 이거를 만약에 레이센이 뒤를 돌 거였으면 이거는 그냥 너무 살인 느낌이 좀 있는데요.
아니 귀신같이 2라운드 이기고 귀신같이 2라운드 지네.
네, 그러게요. 그리고 이게 레이센이 딜을 넣기에도 좋은 조합이 아니에요. 이게 상대방이 빼는 조합이라 결국 지금 계속 레이센 들어오는 애들이 잡혔는데 추격하기에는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 레이센이.
볼 거면 아싸리 잔다르크가 돌아야 되지 않나.
차라리 잔다가 돌거나 뭐 아니면은 이제 키리토나 이제 카오스 이런 거.
그리고 저기는 교수님이 계셔가지고 라인 싸움 자체가 안 되거든요. 한 명이 돌기 시작하면.
교수님 차이가 확실히.
그리고 상대는 지금 투일이에요, 투일.
그래서 결국 그대로.
아, 타츠마키가 나왔어요?
타츠마키 기용한 마인드? 오히려 이제 다 천천히 하겠다 그런 마인드죠.
예, 이거는 그냥 천천히 하겠다.
네, 타츠마키 나쁘지 않긴 하거든요 캐릭터가 지금.
예, 지금 상황에선 나쁘지 않아요.
네. 오!
하나 빼는
잘 들어왔어요? 어?
잘 뛰어, 오, 잘 뛰었어요?
여기 들어왔고? 아인 제거 빠졌고 그러면?
이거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나쁘지 않죠 그래도.
여기까지. 또 돌아요? 그냥.
또 돌아요?
정신 못 차리죠?
이번에 알폰스랑 같이 알폰스까지 합류?
아니 이 조합으로 왜 도는 거죠 도대체?
알폰스까지 합류. 오!
오, 돌았어! 오!
아, 이러면 또
렐렘골 실패! <laughs>
이러면은
고립이죠?
이게 렐름골에 도파민이 중독되는데 지금.
아, 이거 반통 잘했어요?
이거 왜 자꾸 도는 거죠 도대체?
아니, 나쁘지 않긴 해요 지금 놀랍게도 지금 상황은.
오, 또?
방금 쳤고요.
반격?
케어 해주고.
해골 피해주고. 토끼.
놀랍게도 나쁘진 않아요 아직까지 다행히.
근데 놀랍게도 나쁘지 않은데 놀랍게도 value가 너무 후져요 지금 이 블루 팀이.
네, 오, 타츠마키 옆으로 가면 아버지 또.
이거 후반 가봐야 사실 상대방한테 좋을 거 하나도 없는데 이거.
오, 뭐야 이거. 네, 지금 근데 그래도 아직까진 궁이 좀 더 빨리 찰 것 같긴 한데.
오!
오, 야, 오, 이거
페이크? 오! 오, 이거 좀 야무졌는데요, 방금은?
아니 이거 그냥 게임 이거 분신 뭐 샤코인가요?
<laughs>
샤코 타는 건가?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이건 거의 공방 느낌인데요 지금 약간.
예. 아니 이거는
오!
오, 막았고 자이.
자인을 이걸 막았어요, 와.
궁 찼죠 결국 레이센.
또 시작이죠? 관통?
잘 때렸어요.
이거 잠깐 레이센 궁 이거 잘 쓰면 이거 터질 각인데 이거?
벽돌?
너무 이뻐가지고.
네, 라이센 또 돌았어요 결국. 저 궁수로.
줘야죠. 또 돌아요, 또 돌아요, 또 돌아요.
지금 레이센 이거 궁 쓰러
정신 못 차리죠?
아이고 아이 소리 주문 맞았어요?
레이센 궁각 맛인데 이거?
맛있긴 해요 지금.
예, 레이센 궁각 지금 너무 좋아요 이거. 궁 한 번만 써주면 레이센이.
근데 라인즈
뭐?
궁.
뽕 받으면서 상대? 프로미? 근데 궁이 아직 없어요.
받으면서.
좀 남았어요 아직 좀.
아, 이러면 그냥 뽕 날릴 수도 있어요. 더 못 맞추면?
이거 궁 안 찰 것 같은데 이건?
자인 한 대 맞추고 평 한 대 맞추면?
근데 지금
아 근데 이거 지금 시노부가 지금
아, 뽕
뽕을 밀었죠 그래도? 궁 잘 들어갔고 둘이 다시.
아, 이러면 공 안 차요? 공 안 차요. 뽕 날렸고 이러면 시노부가?
뽕은 날렸고.
아, 여기도?
시노부도 날렸고. 알폰스 궁?
오! 100% 대박.
돌진!
타츠마키.
돌진으로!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이거 미친!
오!
<laughs>
이게 <laughs>
이게 맞나?
말이 안 나오네 이거.
타츠마키 공 언제 차죠? 아, 썼네요 이미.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나와 함께 지옥으로 가자.
<laughs> <laughs> 아니 지금 약간 말도 안 되는 슈퍼 플레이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팀에서.
예, 그냥 자기장으로 밀어버리고 그냥 걷다 그냥 궁을 박아버렸어요 레이슨이.
근데 피가 안 달아. 오.
아 이게 사실 뭐 피가 어떻든 사실은 4대 5인 건 변함이 없어가지고 이게.
아, 시노부가 한번 날먹쇼? 날먹쇼? 쇼부 쳤나?
아 하지만 아쿠아
날렸고 실패했어요. 날렸고 실패했어요.
아, 이러면 이제 우리 턴이죠?
예.
이러면 이런 볼루티 선이죠 이러면. 이제 계속 갈렸고.
오히려 투일이라 지금 딜이 없어요.
아, 이거 Q?
이거 어떻게 죽여.
아 그래도 막혔어요.
아, Q 맞겠죠, 벽. 와.
지금 딜이라는 게 없거든요 지금. 아무리 저항을 해봐도.
알라딘 또 공차요. 좀 있으면. 토끼도 공차고. 시노부. 50. 오? 반대로 가요?
오.
어떻게 이기긴 했는데 참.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진짜 약간 거의 공방이거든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예.
<laughs>
<laughs>
이게 맞나.
아니 저 로아 대회에서 약간 이런 느낌은 처음 받아보고 이런 식으로 이기는 건.
근데 방금 디디랑 아키 너무 느낌 좋았거든요.
네, 콤비네이션이 미쳤는데 방금?
이제 궁극기로 2명 맞추고 이제 한 명은 자기 장사 시켜버리는 모습.
아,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왜 두 판 왜 졌죠 방금?
근데 이렇게 하는 것도 약간 좀 근데 너무 슈퍼 플레이로 이기는 거라서
예, 이것도 사실 예, 그냥 각자 할 거 해라 그냥.
움직임 자체는 약간 너무
모든 걸 내려놓고 나서야 드디어.
예.
네, 드디어 모두가 <laughs> 제자리를 찾아간 느낌이지 이거는. <laughs> 슈퍼 플레이가 계속 나와요 판마다. <laughs>
근데 타츠마키가 진짜 방금은 변수 픽이.
네.
사실 로아판 블루락이 됐다고 볼 수 있죠.
타츠마키도 되게
<clears throat>
각자 하고 싶은 걸 하는.
<laughs> 네, 근데 오히려 하고 싶은 걸 하니까 경기력이 더 좋아진 건 사실이긴 해요 지금 놀랍게도.
아, 이제 계속 갈려요.
삥.
이거 계속 빨아먹어요 이거 레이스. 저거 마나 저게 마나가 4나 빨아가지고 이거 불쾌하거든요 진짜로.
지금 레이센 너무 너무 좋은데요. 레이센 플레이 자체가 지금. 네.
마나가 4나 달아요 저게.
마나 빠는 게 되게 불쾌하긴 하고. 그리고 타츠마키까지 지금 피해주고.
예. 또 맞았어.
나왔다.
앞으로 미는데 이거 약간 억멜이거든요.
어?
억지로 밀기.
또 그냥 알폰스는 빼면 되고.
이거 빠졌죠?
근데
이러면 탱커들이 빠져가지고 지금 또 고립?
레이센?
이러면 레이스 왜 안 되죠?
레이센? 레이센 피했어요?
오히려?
너 또 살았어?
오히려 나쁘지. <laughs> 오히려 좋아.
어?
<laughs>
왜?
왜지?
저 지금 제가 봤을 때 게임 플레이하는 본인들도 몰라요 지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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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왜?
<laughs> 왜 이렇게 된지.
진짜 공부.
타츠마키 갑자기 들어왔어요?
오! 미친 척?
저희 맞았는데 그래도
미친 척? 궁 찼다 이거죠?
7.
궁 거의 찼고요.
이거 솔직히 뽕궁만 타츠마키 궁으로 피하면은 저쪽도 사실 불리하거든요.
어, 그래, 궁 찼어요.
네, 아마 쿠로미 궁은 수지 차요 이제.
잘 채웠어요.
잘 채웠어 되게.
여기도 궁이 다 찬 상황.
타츠마키는 궁이 몇이야? 타츠마키가 중요해.
타츠마키 찼어요 지금.
궁온, 이미 온.
네, 이미 오네.
이게 진짜 궁온이면 이제 진짜 궁싸움입니다 지금.
궁 찼고요. 근데 이거 약간 다 같이 안 보였거든요 이 팀도.
자, 미친 척. 네, 그냥 서로 알고 있죠, 그냥?
이제 슬슬 보입니다.
지금 서로 그거예요. 제발 궁극기 빼줘 타츠마키. 제발 궁극기 빼줘 쿠루미. 그냥 서로 빼주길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네, 서로 알아요 이제. 서로 알아요.
네, 서로 알아가지고 그냥 이러고 있죠.
이거 100% 알아요 이거.
아, 트라우마.
자기장 곧 나와요. 이거
들어왔어요?
시노부가 뚫어졌어요.
슬슬 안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시노부.
시노부 슛? 슛?
오히려 시노부의 포지션이
알파 도지 잘 들어왔고.
오, 알폰스!
지금 타츠마키가 시노부를 많이 견제를 했고.
쿠로미? 아, 타츠마키 뭐하죠?
여기서?
이 새끼 뭐하죠?
아, 놀랍게도 다 살아계 4명이 3대 2 아직 놀랍게도.
아니 뽕궁을 타츠마키가 못 막아줬는데 잠깐 여기서?
여기서 15플레이.
여기서? 쿠로미가?
여기서 쿠로미 점사가 돼버렸어요.
쿠로미가? 쿠로미가?
어?
왜? 진짜 왜?
<laughs> 아, 이거
왜?
아니 알폰스는 생존?
뭔가요 이거?
왜?
이게 뭐죠?
아니, 공방인가 봐.
<laughs>
이거 왜 이김 씨발?
왜? 아니, 쿠로미 공 다 맞았는데? <laughs> 왜?
나에게 로아는 살인이다.
근데 지금 가장 답답한 건 아마 레드팀일 것 같거든요. 이거 왜 지는 거야 하면서.
예, 그죠. 아니 우리 이거 질싸움이었어?
<laughs>
그냥 좀만 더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아, 나가.
<laughs>
아.
나가.
아.
이병재까지.
아니 이거는 오히려 진짜 지금 상대방이 더 답답할 거예요.
네, 지금 너무 답답하다.
아니 이거
아, 이거 뭐야? 아니 쿠로미 궁에 뽕 받고 좋았지 않나? 약간 이런 느낌이죠 지금 오히려.
우리가 훨씬 좋은 구도였는데 왜 진 거지? 왜를 지금 몰라요. 그냥 체급이 밀리는 걸 일 수도 있어요 지금 그냥.
아니, 뽕궁인데 체급이 밀리는 것도.
근데 이건 <laughs>
<laughs> 블루락이라서 이겼나?
이게 뭐 딱히 조합 시너지 이런 게 절대 없고 그냥 각자 개인 플레이로 가니까 더 빛을 보는 것 같은데 지금.
타냐? 램? 호무라? 안 싸워주겠다.
어? 근데 이거는 타츠마키 밥이죠 그냥. 그냥 거리 안 내주면 끝이에요 이거는. 너희 어떻게 들어올 거야?
호무라가 어떻게든 날먹해보려고 하지만
너희 어떻게 들어올 건데?
어쩌라고 나 알폰스인데.
어쩌라고 나 타츠마키인데. 꺼지시오.
자, 그래서 촉촉 싸주고 있죠. 꼴 봤죠? 아니 또 싸주나요? 아, 잘했는데? 돌아가죠?
지리 선수 아.
아, 오지게 맞죠 그냥. 아직 진입을 못해요 이놈들.
나쁘지 않아요. 일단 레이센 또 갑자기 돌아.
또 돌아요.
레이슨이 갑자기 우마무스메를 시작을 했거든요.
<laughs> 돌진 돌진 하나 박았어요 근데?
아, 돌진 돌진 돌진. 오! 오.
여기서? 옆에 치면서?
하지만 타냐?
잠깐 레이슨 잘 써. 레이슨 잘 빨았는데 근데 이건 좀 손해가 더 큰 것 같은데요?
램? 램 빠져야죠? 이러면
근데 터뜨렸어요 저 레이슨 보시.
잠깐만.
오, 소리 잘 맞았어.
너무
딜각 시계 잡았어요 지금 레이슨.
네, 레이슨 지금 뒤가 좋았어요.
레이슨 이거 마나 바로 쓸 것 같은데 말이죠 이거.
호무라? 호무라 공 차요?
호브랑 공도 차요 그래도 상대팀.
레이센 공 찾고.
레이슨도
아, 계속 앞포지션?
레이슨은 궁을 바로 쓸 거거든요.
포지션?
좀 참네요 그래도.
아, 좀 잠깐만.
알폰스 또?
어?
돌진 넬레골 들어갔어요.
호무라? 넬름?
근데 너무 위험해요 진짜 이거.
호무라
오, 호무라 돌아갔어요?
이건 호무라 공으로 자기장 보겠다 같은데. 뭐야 이거 혼자 이러도 되나 이거? <laughs> 또 돌아요 레이슨.
근데 이것도 호무라도 이게 타츠마키 궁극기가 생기기 전에 써야 그림이 좋은데.
또? 어?
잠깐.
레이슨 잘 돌았어요 근데 데미지.
풀딜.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야무져요?
<laughs>
호무라가? 못 들어오게? 세 명을?
막았어요.
알폰스 살았어 생존.
막았어요.
이러면 쿠로미가 공이 차죠? 공이 차죠?
쿠로 막았어요. 쿠로미 궁? 여기서?
아니 근데 타츠마키도 궁 있거든요 지금.
알폰스 돌진? 왔어요. 궁 있어요? 들어왔어요. 아니 여기서 쿠로미 쿠로미 아 쿠로미 잡혔어요.
아니 씨발.
아!
왜? 왜?
이게 방금 알라딘 궁으로 그냥 뽕궁이고 뭐고 그냥 예 알라딘 궁으로 일단 막았고 우궁으로
알라딘 궁으로 막았고.
나가쇼.
예 알라딘 궁으로 막았고 그리고
와, 개 잘한다.
나가쇼.
폭딜로 이거를 예 막아버려가지고 쿠로미가 뽕궁을 써도 방금
나가쇼.
아 디폰스.
나가시고
<laughs> 또 나가시고.
나가쇼. 들어오지 마시오. 와, 길막까지?
<laughs> 아 나가시고.
나가쇼.
아 쉴드까지.
환장의 후.
잔인해요.
아 씨.
디폰스 미친놈.
아 무너뜨려 버리네요 여기서 이렇게.
화학 반응이다.
<laughs> 마지막에 아니요.
이러면은 아키팀 진출 가능한가요? 이미 탈락인가요?
아키팀은 진짜 불가능합니다.
아니요. 5대 떡을 냈어야 됐어요.
아니 이거 여기 사천짜장 고춧가루 많이.